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12월 2일 런칭한 우리 스핀스탁이 어떻게 돈을 벌고 있는지에 대한 그 구조를 여러분에게 낱낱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스핀스탁은 여러 번 말씀드린 바와 같이 더블, 따더블, ten bagger 이런 거 노리지 않고 티끌모아 태산으로 한 푼, 두 푼 모아가면서 실현이익을 벌고 있다고 말씀드리는데, 이런 실현이익을 차근차근 쌓아가면서 연간 지금 40% 내지 50% 수준의 좋은 진도를 보이면서 이익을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다. 이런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는 것을 실증 계좌를 통해서 낱낱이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면서 어떻게 돈을 벌고 또 어떻게 쌓아가는지 아주 여러분들이 의심 없이 확인할 수 있도록 실전 계좌를 보아가면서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는 매일매일 실전 검증용 계좌를 지금 운영하고 있죠. 돈벼락 투자자문 2개, 스핀스탁 2개를 하고 있는데, 돈벼락 투자자문 같은 경우는 지금 연간 36% 내지 38% 정도 수준의 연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계속 항진을 하고 있고, 스핀스탁 같은 경우에도 두 계좌를 운영하고 있는데 39일이 지났죠. 하나는 6.01 그리고 하나는 4.59 있는데 6.01 이런 연으로 굳이 환산하자면 약 57%, 연 57%, 그리고 4.59는 연 43% 수익의 진도율을 나가고 있어서 평균으로 하면 약 50%의 수익률 진도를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순항하고 있는 것이 정말로 사실인지를 여러분에게 실계좌를 보여드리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계좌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실계좌 우리가 지금 아까 보여드린 바와 같이 500만 원을 투자해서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계좌죠. 여기 왼쪽에 보면 실제 잔고, 실시간 계좌 잔고가 나옵니다. 40개 종목, 저희가 누누이 말씀드린 바와 같이 40개 종목을 구성을 하고 있고, 그 40개 종목이 또 사회 분할 매수를 해서 총 100개의 포트폴리오로 여러분들이 자는 순간에도 이익이 만들 수 있는, 또 숨만 쉬어도 돈이 들어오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서 100개의 수익 톱니바퀴가 돌아가면서 이익을 내고 있다 말씀드렸는데, 여기 수익률 보면 지금은 거의 다 마이너스예요. 거의 다 마이너스인 이유는 플러스 10% 이상 난 종목들은 거의 다 팔았기 때문에 거의 계좌는 파란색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현 이익은 엄청난 플러스를 보이고 있죠. 이런 이렇게 보면은 KG케미칼 같은 경우는 매입 금액이 15만 원이야. 평균 약 7만 원, 8만 원 수준에서 매입 금액이 결정되는데 15만 원이라는 것은 두 계좌를 두 번 2차 매수까지 했다는 거고, 동구바이오제약도 15만 원이니까 2차 매수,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3차 매수까지 해서 23만 원까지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저희 앱을 통해서 낱낱이 여러분들에게 앱을 통해서 아주 철저하게 분할 매수를 가격을 관리해서 각 분할 매수 가격 대비 10% 오르는 경우에는 우리가 바로 일괄 매도를 걸어놔서 놓치지 않고 이익을 실현할 수 있게끔 만드는 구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앱을 통해서 우리가 철저하게 철저하게 분할 매수를 관리해서 아침 8시 반에 저희 앱을 터치하면 일괄 매도를 각자 계좌에서 걸기 때문에 결코 10% 이상 올라가도 못 파는 경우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 40개의 계좌가 또 총 100개의 톱니바퀴가 돌아가면서 이익을 내고 있는데, 지금 500만 원을 투자했는데 실투자 금액은, 실주식 매입 금액은 410만 원 정도, 여기 우측 왼쪽 상단에 나오죠. 그리고 약 100만 원 정도의 예수금이 지금 D2 예수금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 이익을 보고 있는지 말씀드리기 전에 또 제2계좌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계좌도 여기 보면 40개 종목이 운영이 되고 있고, 삼성제약 같은 경우는 4회까지 분할 매수한 상태고, 삼일기업공사는 2회, 신풍도 2회, 그리고 여기 밑에 YTN은 3회까지 분할 매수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여서 이익을 냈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화면을 확대해서 보면 12월 2일부터 1월 11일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회를 해서 눌러서 보면 여기 12월 2일 왼쪽에 나오죠. 매입일자, 종목 나오고 종목 코드 나오고 매입 단가, 그리고 매입 금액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실현 손익이 나오죠. 손익률이 나오고 이런데 여기 보면은 처음에 여기 마이너스 10, 실현 손익이 마이너스 10 나오는 거는 이 종목들이 매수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 발생한 수수료로 봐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여기 맨 아래를 보면 실현 이익이 손익이 합계가 나오죠. 30만 4,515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이게 그동안 12월 2일부터 1월 11일까지 누적해서 번 돈이 30만 4,515원이다. 내 통장에 꽂힌 돈이 30만 4,515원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월 2일 날은 매수만 했기 때문에 40개 종목, 저희는 하루에 최대 40개 종목까지 첫날, 거래 첫날에도 자문을 하죠. 그래서 40개 종목이 이렇게 됐기 때문에 첫날에는 매도가 없었고, 둘째 날부터 바로 조이시티, V1택, 이런 조이시티, V1택을 통해서 조이시티에서 7,735원, 9.75 이익을 냈고, V1택도 13.27에 좋은 수익률을 보면서 9,943원까지 이렇게 이익을 냈어요. 그래서 12월 3일에는 무려 두 개나 이렇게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보면 하루 이틀 이렇게 하루에 평균 1.5개 정도의 매도를 하면서 이익을 내서 쭉 이렇게 실현이익을 쌓아가고 있죠. 저희가 여기 보면은 저희 자료를 잘 관리하기 위해서 엑셀로 이 계좌에 대해서 일별로 매매 손익이 어떤지, 평가 손익이 어떤지, 예수금 또 매도 종목은 뭔지 일일이 다 관리하고 있어요. 이렇게 두 개의 계좌를 다 관리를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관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일일이 다 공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결과를 집약해서 공시를 하고 있습니다. 12월 12일 경우 같은 경우에는 TPC 당초에 급등을 해서 17.83%의 좋은 수익률을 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12월 15일에도 LS머티리얼 이렇게 나오고 있죠. 여기 간간히 팔았는데 마이너스 1.82 이렇게 나오는 거는 이 종목이 3차, 4차 매수까지 했기 때문에 4차 매수나 3차 매수분이 매도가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손익률이 마이너스로 찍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1차, 2차 매도가 되면 아주 높은 수익률이 찍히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이렇게 매도 대비 손익률이 10%대가 나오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날은 유니온 머티리얼즈죠. 이런 날은 19만 9천원 이게 두 개가 하루에 두 개가 폭발적으로 매도가 됐죠. VI가 걸려서 두 개가 높은 가격으로 매도돼서 무려 두 건이 매도됐는데 24.62%의 좋은 수익률을 거두는 행운을 얻게 됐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또 이런 날은 1월 8일 날은 많이 매도된 것을 또 샀고 또 분할 매수가 많이 이루어져서 이렇게 여러 건이 분할 매수 된 거다. 이렇게 분할 매수 된 거는 우리가 미리 계획돼서 직전 매입가 대비 10% 떨어질 때마다 기계적으로 분할 매수하고, 이렇게 분할 매수는 우리가 카톡으로 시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카톡으로 하시라도 그 실시간으로 우리 중앙 컴퓨터에서 감지를 하고 있다가 여러분에게 카톡으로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카톡으로 문자가 오면 여기에 뭘 누르면 바로 앱으로 들어가게 돼서 여기서 바로 터치를 하면 증권사 앱을 통하지 않고도 여러분 계좌에서 그 매수 주문이 바로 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다 설계를 해놨으니까 이런 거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는 정말로 진실되게 여러분에게 매일의 실적을 고시하고 100개의 톱니바퀴가 돌아가면서 이익을 내는 구조를 만들고 있죠. 다른 계좌 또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12월 2일부터 거래를 해서 이렇게 40개 종목을 채운 후, 그 후 계속해서 이렇게 한 개, 두 개 매도를 해서 평균 요새 약 1.5개 정도의 매도를 하면서 이익을 쌓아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대개 보면 뭐 10% 매도를 걸어놔서 수수료를 빼면 9.8%대 이익을 내고 있고, 특별한 경우에 VI가 걸렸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마이너스 2.12 이런 거 나온 거는 굉장히 3차, 4차 매수분이 매도되었기 때문에, 그런데 나중에 이게 평균 단가 계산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나중에 큰 이익을 돌아온다. 여기 머큐리 같은 거는 13.8% 나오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두 번째 계좌 같은 경우는 22만 9,017원을 여기서 벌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주 차근차근 벌고 있으니까 여러분 모두 저희 계좌를 신뢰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면 정말로 좋은 수익을 차곡차곡 티끌 모아 태산으로 이렇게 벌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매일 이런 거의 데이터에 기반해서 실전 검증형 계좌를 실적을 오픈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하루 30초만 터치를 하면 누구든지 주식의 투자를 몰라도 할 수 있게끔 하는 저희 시스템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목표로 하는 것은 매일 돈이 돈을 버는 구조를 여러분에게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경험을 하게 해드리고, 또한 매월 실현이익이 차곡차곡 쌓이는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식 초보자도 하루 30초 핸드폰 터치로만으로도 주식이 가능하게 하고, 또 설명보다 고객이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지금 1개월 무료 실전 체험 기회도 드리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우리 서비스 정책을 변경하여서 스핀스탁 더 많은 분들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가격 체계를 바꿨습니다. 수수료 제도를 전에 월 35만 원에서 100만 원과 200만 원 구간에 대해서는 수수료를 무료로 하고, 그 외 구간에 대해서는 총 주식 매입 잔고의 0.8%를 곱해서 하기 때문에 1,000만 원을 투자하는 경우에는 35만 원이 아닌 한 8만 원, 7만 원, 8만 원 수준의 수수료를 내면 된다. 또 최저 투자금을 인하해서 진입 장벽을 완전히 철폐하였죠. 전에는 35만 원을 냈기 때문에 약 5천만 원 정도 수준을 투자했어야 되는데, 변경 후 새해부터는 100만 원 갖고 계속해서 투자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개월 무료 실전 체험을 제공해 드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기회 잘 이용하셔서 매일 돈이 돈을 버는 구조를 직접 경험해 보시고 매월 실현이익이 쌓이는 경험 정말로 여러분 스스로가 경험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백날 얘기를 하면 뭐 하겠어요? 여러분들이 직접 한두 달 써보시고 이게 이렇게 진짜 이렇게 돈이 돈을 버는지 이런 거를 직접 체험을 하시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것보다도 훨씬 더 좋은 경험으로 여러분들이 차곡차곡 여러분의 돈을 실현이익을 쌓아가게 된다. 정말로 미실현이익은 안개와 같죠. 실현이익, 내 통장에 한번 꽂힌 돈은 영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실현이익을 쌓아서 우리는 여기 보이는 바와 같이 복리의 마법을 실현해서 1억 원을 투자하면 연 40% 복리 투자하면 5년 지나면 5억 3,700, 10년 지나면 28억 9천에 돈을 모으는 것을 이렇게 차곡차곡 실행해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거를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지금 1개월 무료 실전 체험을 여러분에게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진입장벽을 완전히 철폐해서 100만 원부터 시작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 또한 200만 원 미만은 자문 수수료를 제로로 하고 월 수수료 금액을 매입 금액을 0.8%로 이렇게 아주 저렴하게 여러분들에게 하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잘 활용하셔서 정말로 여러분들이 돈이 돈을 버는 구조를 직접 체험해 보시고 매일 또 매월 실현이익이 차곡차곡 쌓이는 경험을 직접 해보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주식의 주자를 몰라도 핸드폰 터치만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도록 너무나도 쉽게 만들었기 때문에 제 설명보다 고객이 직접 체험하셔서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하셔서 정말로 돈이 돈을 버는 구조를 만들어서 체험하셔서 여러분들도 이 기회 잘 활용하셔서 경제적 자유의 나라로 성큼 다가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병오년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저희 스핀스탁이 여러분에게 새로운 경험 또 새로운 돈 버는 경험을 할 수 있겠고 실제로 돈을 벌어들이는 경험, 내가 돈을 버는 경험을 쌓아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니까 특히 1개월 무료 실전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또 100만 원 이상이면 누구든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좋은 기회 안 하면 바보다. 좋은 기회 놓치면 평생 후회할 수 있다. 아마 이 기회 놓치면 다시는 이런 기회가 오지 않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 이 기회 잘 활용하셔서 2026년 또 대세 상승장에 아주 경제적 자유의 나라로 가는데 커다란 디딤돌을 마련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였습니다.